매일 밤 잠과의 전쟁을 벌이고 계신가요? 몸은 천근만근 피곤한데 잠자리에만 들면 말똥말똥해지는 당신을 위해 꿀잠 솔루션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만 제대로 따라 한다면 오늘 밤부터 당신도 개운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솔루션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침실을 오직 수면만을 위한 공간으로 바꾸는 겁니다. 침실은 잠자고 쉬는 곳이지 일하거나 스마트폰을 하는 곳이 아니에요. 먼저 실내 온도를 적정하게 유지해야 해요. 약간 서늘한 18도에서 22도가 수면에 가장 적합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빛과 소음 차단입니다. 암막 커튼이나 수면 안대, 귀마개를 활용해 외부 빛과 소음을 완벽히 차단하는 것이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침구입니다. 포근하고 깨끗한 침구는 당신을 편안하고 아늑한 잠의 세계로 인도할 거예요. 두 번째 솔루션. 규칙적인 수면 습관은 꿀잠을 위한 가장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주말에도 평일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이 좋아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기 때문이죠. 낮잠은 20에서 30분 이내로 짧게, 너무 길게 자면 밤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었을 때 20분 내로 잠이 오지 않는다면 억지로 자려고 하지 말고 침실 밖으로 나와 독서 같은 편안한 활동을 하세요. 세 번째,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긴장을 풀고 편안한 상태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나 반신욕을 해보세요. Relaxing 오일이나 거품 입욕제를 활용하면 더욱 좋고요. 잔잔한 음악을 듣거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독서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잠자기 2시간 전에는 격렬한 운동을 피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로 몸을 이완시켜주세요. 네 번째, 먹는 것도 잠에 영향을 미칩니다. 꿀잠을 위한 현명한 식단 관리. 자기 전 과도한 식사, 특히 매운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소화 불량을 일으켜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는 물론 잠이 잘 온다고 생각하는 술도 실제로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요. 대신 바나나, 체리, 우유, 견과류처럼 트립토판이 풍부한 식품은 수면 호르몬 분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는 잠자리에선 독입니다. 이 전자기기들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서 잠을 방해해요. 잠자리에 들기 최소 1시간 전에는 스마트 기기를 멀리하고 모든 알림을 꺼두는 것이 좋습니다. 차라리 책을 읽거나 일기를 쓰는 등 아날로그적인 활동으로 대체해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꿀잠 솔루션 5가지 어떠셨나요? 이 작은 습관들이 당신의 밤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하셔서 개운하고 활기찬 아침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